네, 오늘은 태아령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이 태아령의 원이 되게 하늘 품으면 진짜 온유월에 서리가 내릴 정도로 이 태아령들이 되게 무서워. 근데 문제는 내가 이제 연애를 하고 혼인을 하고 이런 부분에서 이 태아령들이 많이 막아요. 중요한 건 내 연인을 인연을 막는다. 또 뭐 혼인의 문을 막고 또 내 남자의 운을 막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평생 따라다니는 거거든. 태아령이 있는 상황에서 혼인을 했다 하더라도 이혼이나 또 뭐 이별, 그리고 또 심지어는 사별까지 하는 경우도 봤어요. 근데 우선 태아령이 감정이 존재를 하질 않아. 그래서 엄마한테 집착을 많이 갖거든. 근데 다른 이가 접촉을 하려면 그거를 자꾸 꺼리게 만들고 그거를 인연을 막 걷어내기 때문에 내가 좋아한다 해도 저쪽 남자 편에선 자꾸 나랑 이제 자꾸 등을 돌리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루어져요. 그래서 이 외로움을 많이 갖는 거지, 이런 여성분들이. 근데 이제 이 태아령을 그래서 위로를 해주고 새 삶을 살아야 되는 부분인데, 우리 집에 이제 이런 신도로 모 그룹의 G 그룹의 <laughs> 팀장 분이, 팀장 이제 이 아가씨가 우리 집을 왔는데 똑똑하고 박식하고 뭐 일본어 뭐 영어 다 능수능수하고 능통한 아이인데 이 아이가 자꾸 선을 보고, 왜냐면 대기업에 이렇게 팀장으로 다니니까 선이나 이런 뭐지 그 소개팅 이런 게 자주 왔는데 얼굴 너무너무 이뻐. 몸매며 얼굴이며 옷이며 정말 탓할 게 하나도 없는데 자꾸 남자를 만나면 자기가 마음에 드는데 그 남자가 자꾸 이렇게 커트를 시키니까 상처를 받고 또 자꾸 자격심, 이제 자존심, 또 자격지심 막 이런 부분에서 자기가 되게 방어가 되는 상황처럼 상처를 많이 받았는데 이 아이를 내가 이제 태아령을 치성을 해줬어. 왜냐면 이렇게 유능하고 지가 먹고 사는 거엔 힘들지가 않은데 남자 부분에서만 이렇게 힘이 들어서 지 혼자 소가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연이 돼서 오게 돼서 상담을 했었는데, 그래서 이 아이를 이제 치성을 해서 이 태아령을 풀어주고 기도를 해주는데 어느 날 내가 하는 말이, 너 한 살 많고 히읗자 들어가는 이런 회사를 다니는 남자애가 들어올 것이다. 한 다음 주? 이번 주? 이렇게 했더니 두 명이 이제 소개팅 날짜가 잡혔다는 거지.
음.
그래서 그래? 근데 그 남자 중에 한 살이 많고 히읗자가 들어간다 했더니 이제 만나고 왔는데 진짜 이제 지보다 한 살이 많았어. 그리고 현대 모시갱이 <laughs> 이렇게 거기에 다니는 남자인데 연구원이었던 거야.
네. 음.
근데 그 남자애랑 한 달 만에 혼인을 했어. 정말 한 달 만에. 왜? 임신도 한다고 내가 공수를 받았는데 임신이 된 거지. 그래서 지금 그 아이가 아이를 놓고 지금 여기 법당에 다녀요. 근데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아이가 또 복덩이야.
음,
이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시댁에서 갑자기 집을 해준다고 1년이란 시간이 지난 거잖아, 돌이. 근데 집을 해준다더니 이 애기 엄마 앞으로 집을 해줬어. 그래서 지금 되게 잘 살고 또 한 사례는 예진이라고 이 친구는 리버트 이런 무슨 거기에 이제 과장급이야 여자애가.
음,
근데 그때 30살에 왔구나. 30살에 왔는데 아니 31살에 왔는데 이 친구는 성격이 좀 너무 강해. 얼굴은 진짜 예진낭자야. 그래서 너무너무 이뻐서 내가 너는 진짜 예진낭자다. 너무너무 이쁘다. 그랬는데 너무 배운 게 많아서 그런지 너무 입 바른 소리를 잘하고 그러다 보니까 선도 두르고 얘도 만나긴 하는데 자꾸 안정이 안 되고 자꾸 깨지고 이별을 하고. 근데 이 아이도 너는 그 태아령을 좀 보내보자 해서 이 아이도 치성을 해줬어요.
음,
작게 치성을 해줬는데 두 달째 비는데 내가 이렇게 초를 키면서 이 아이를 빌어주는데 뭐라냐면 법당에서 너 다음 주에 만나는 남자가 연이다. 이렇게 딱 한마디가 나왔어. 다음 주 근데 소개팅이 있다는 거야. 그러니? 근데 그 남자가 너랑 연이 될 거야. 그랬는데 이제 그 남자를 만났는데 그 남자가 한 달 만에 이 집도 갑자기 결혼을 하자 그러더래. 근데 이 아이가 그 남자를 못 이기더라고.
음,
다른 남자는 다 이겼어. 근데 자기도 모르게 이 남자가 잘생긴 것도 아니고 뭣도 아닌데 왜 이 남자한테는 자꾸 작아진다는 거지. 근데 그게 인연이었던 거지. 지금 아들 놓고 잘 살아.
음,
그래서 지금 법당에 또 이렇게 아직도 다니는데 그 아들을 놓고 또 이 집은 오히려 월세 살았는데 전세로 이동을 해서 지금 또 이번 연도에 되게 또 잘 살고.
음,
그래서 이런 태아령이 이런 혼기문을 막고 또 내 인연의 문을 막으면 40이 되고 50이 되면 이제 제초자리로 가는 운명이 된단 말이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으니 이 태아령을 잘 달래서 내 인연을 빨리 이제 만나야 되실 거고,
음. 근데 선생님, 태아령이 어떻게 해서 붙는 거예요?
이제 내가 낙태를 하게 되면 그 낙태가 오히려 그 아이를 낳아야 되는데 낳지 않은 그러니까 낳아야 되는 아이인데 자기가 그냥 자기 임의적으로 살인을 한 거잖아요, 뱃속에서.
음, 네, 음, 네,
근데 그 아이가 나와야 되는 자손이라든지 또 뭐 뭐 그 아이의 이제 원이 많아서 따라다니는 경우도 많더라고.
그러면 이 자연 유산이 돼도 태아령으로 붙을 수가 있어요.
그럼요. 자연유산은 어떻게 보면 하늘에 계실 수도 있고 자기가 조심하지 못해서 그런 부분이 생겨 있지만은 이 태아령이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애정이 많거나 이 혼이 이 엄마를 못 떠난다면 그거는 풀어주고 정리를 해줄 수밖에 없어요.
네. 음, 음.
그렇게 풀어서 빨리 좋은 인연들 만나시길 바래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.